김병만 준비
화이팅!
출발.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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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
10초, 11초. 와, 세상에. 와, 77초. 77초.
됐어, 됐어. 우와.
와, 와, 33초.
33초.
이건 사람이 아닙니다. 38초. 다 왔어, 다 왔어. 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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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47초 78, 47초 78. 드림팀 승리. 야, 와. 준비 출발.
자, 김병만, 김병만. 자, 의도는 아마 산맥을 다리로 타고 넘으려고 했는데, 의도는 아마 산맥을 다리로 타고 넘으려고 했는데 정말 빠릅니다. 자, 역시 김병만. 자, 역시 김병만. 자, 두 번째 눈사람. 자, 세 번째. 자, 그렇죠. 네 번째까지. 자, 빨라요, 김병만. 자, 드디어. 자, 드디어. 자, 드디어. 자, 김병만 쇼죠, 이거는. 자, 시간 정말 빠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몰라요. 김병만 3단계 탈출. 자, 이제 4단계인데요. 셋, 넷, 다섯. 넘어갔어요. 다섯. 넘어갔어요. 자, 시간이 문제입니다. 자, 36초 7초, 36초 7초, 8초, 36초 7초, 8초, 36초 7초, 8초, 9초.
됐어요.
아, 기록을 깹니다.
39초
김병만! 김병만이 기록을 깨면서 명예의 전당 세 번째 들어갑니다.
9초. 예, 39초 40. 아, 대단합니다. 58 깰 수 있을 것인가? 준비 출발.
자, 뛰면서 1단계 가볍게 넘어옵니다.
자, 2단계. 자, 2단계.
너무 많이 들었어.
너무 많이 뛰었어요.
예. 아, 좋아요. 자, 빨리 가야 되세요. 어우, 와. 어우, 와.
자, 3단계까지 4단계. 자, 시작합니다. 자, 4단계.
진짜 이 운동신경이 와.
이게 지금 가장 바람직한 자세예요.
와.
자, 완벽한 자, 완벽한 균형 감각이었는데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겨낼 수 있죠. 다시 금방.
야, 바로 잡았어요.
자, 좋아요. 자, 김병만 빠릅니다.
와. 예, 지금 시간이 네, 안 보여요. 예, 39초가 넘었어요. 와우.
좋아요.
9초가 넘었어요. 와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9초가 넘었어요. 와우.
좋아요. 좋아요. 날아다니네요.
44초. 네, 45초. 빨리 46초. 자, 47, 48. 자, 47, 48, 47, 48. 됐어요.
김병만
50초 04.
기록이 깨지네요.
와. 와. 출발.
자, 김병만 1단계. 역시 빠르죠.
와.
김병만 1단계. 역시 빠르죠.
와. 와.
자, 그대로 다이빙을 하면서 좋아요.
와.
하면서 좋아요.
와.
하면서 좋아요.
와. 10초.
자, 12초 만에 2단계, 3단계 진입.
와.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올라가면 됩니다. 올라갈 수 있어요.
안 떨어졌어요.
올라갈 수 있어요.
안 떨어졌어요.
올라갈 수 있어요.
안 떨어졌어요.
올라갈 수 있어요.
됐어요.
올라갑니다. 김병만.
됐어요.
올라갑니다. 김병만. 자, 4단계.
27초.
자, 아직까지 충분해요. 자, 빨라요.
와우.
김병만 이제 올라갑니다.
34초.
자, 빨라요.
와우.
김병만 이제 올라갑니다.
34초.
자, 수직 빅벽 타고 올라갑니다.
와우. 37초. 대단합니다.
자, 통과 직전 4단계.
됐어요.
자, 이제 5초 5단계.
41초.
김병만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셋 점프. 1분
됐어요. 4, 7, 됐어요. 4, 7, 9초, 0, 1. 출발.
자, 1단계 김병만. 자, 1단계 김병만. 자, 이제 2단계 직접. 2단계 직접. 2단계 직접 다리를 걸었고 저것이 본인이 생각했던, 그렇죠. 바로 탈출. 그렇죠. 바로 탈출. 역시 김병만.
야!
자, 이제 자, 다리를 뺄 수 있어야죠. 자, 아래쪽에서 쉬지 않고 이동 다시 잡아냈어요.
김병만!
자, 괜찮습니다. 자, 괜찮습니다. 통과 3단계. 자, 4단계 밧줄을 빨리 걸어야 되는. 자, 시간은 자, 한 번에 걸렸어요. 자, 한 번에 걸렸어요. 바로 갑니다. 갑니다. 자, 시간은 42초. 김병만! 김병만! 점프! 자, 시간은 49초! 49초! 52초! 김병만! 김병만! 0.1초! 역시 김병만! 1등!